해요? 응.
육터뷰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육터뷰
<laughs>
<laughs> 사실상 그렇지, 사실상.
괜찮다. <laughs> 저 지금 이제 타이젬 TV 단골 출연진 모셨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렇게 두 분 모시면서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상대 전적부터 찾게 되더라고요.
상대 전적?
아, 그래?
아이, 뭐 우리 뭐 우리
네, 두 분 어때요? <laughs>
<laughs> 기억 안 나지?
사이에 어, 내가 조금 좋긴 할 텐데 그래도.
난 모르는데. 네. 그래?
오, 네.
어, 아예 기억이 안 나. 난 모르겠어.
백홍석 기준 오 승 칠 패.
아, 잘 버텼네, 형한테.
오, 조금 좋네. 혼자는?
<laughs> 생각보다 또 두
<laughs> 네.
<laughs> 아.
분 많이 안 두셨더라고요, 바둑을.
네. 난 왜 이긴 거밖에 기억이 안 나지?
<laughs> 이긴 거
<laughs>
이게 막 근데 그렇게 중요한 승부에서 막 별로 맞췄던 기억은 별로 없는 것 같아.
어떤 거 기억나세요?
딱, 딱 하나, 딱 한 판. 원익배 사 강. 내가 형한테 이게 결승.
원익배사. 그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네.
그게 뭔가 기억이 나는 게 딱 그 한 판이야.
어, 내가 졌네.
기억이 나.
진 거나 마찬가지.
음.
그지? 그거 한 판밖에 내 기억이 안 나.
<laughs>
그래서 사 강 하고 이겨서 올라가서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예. 준우승 했죠, 저는 항상. 예, 항상 준우승.
아, 항상 준우승.
어.
네, 항상 준우승.
<laughs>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 빼면 다 준우승.
두 분이 한 살 차이더라고요.
예.
네, 어느덧 이제 사십 대.
음, 아, 아직,
네.
<laughs> 예.
아직은.
아직은.
<laughs>
만으로 서른일곱.
<laughs>
아,
음.
음, 어, 진짜?
만 서른아홉.
서른일곱, 서른아홉이에요?
<laughs>
서른여덟이네. 생일 지났구나.
만으로?
음, 그 정도 됐나?
어, 생일 지났어.
서른여덟.
왜 사십 대로 생각하고 있었지?
저 서른아홉이에요, 저
<laughs>
아, 그래요?
서른아홉.
네, 아직 저희, 저희 삼십 대입니다.
<laughs> 만 아닙니다. 네, 삼십 대.
두 분의 이제 또 최근 공통점, 자녀가 있으시잖아요.
아, 그래.
네. 어때요? 바둑. 그래서 이제 홍재가 하고 있긴 한데, 바둑 처음에 한다고 했을 때 어땠어요?
네. 근데 그런 게 없었어요. 왜냐면은 엄마도 바둑기사고 저도 이제 바둑기사다 보니까 그냥 그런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음. 음, 너무 자연스럽게.
뭐 평소에 그냥 말을 못 하는데도 바둑티비 아빠가 하는 거 보면서 응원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뭐 된 것 같고 내가 무조건 바둑할래 이렇게 한 건 아닌 것 같아.
아. 음. 음. 음.
잘 가르쳐준 거?
그럼 어떻게, 어떻게 가르쳐줬어? 어.
가르쳐준 거는 이제 집에서 가르쳐줬죠.
단수부터 알려주지 않았어요?
집에서.
아, 집에서?
어.
아, 한번 배워볼래, 형이 한 거야?
어, 어, 그,
음.
어.
그,
어때요? 딸, 딸이 지금 몇 개월?
제가 이제 이십사 개월, 두 돌 좀 더 지났습니다.
이십사 개월, 두 돌.
예.
아, 바둑 시킨다, 안 시킨다?
어, 일단 무조건 시키죠. 예, 무조건 시키는데 이제 전문성이 있는 거는 모르겠지만 제가 가르칠 거예요.
아.
예, 말만 좀 통하면.
음.
맞아.
예.
음.
일단 기본은 해야 돼. 뭐.
그렇지, 기본은 해야지. 우리가 프로기사인데 지금.
<laughs> 어.
근데 또 딸인 거랑 아들인 거랑 좀 다를 것 같아요.
음.
왜 좀 여, 여자분들이 그 프로기사를 직업으로 갖고 있으면 훨씬 더 좋다 막 이런 얘기들도 좀 들리긴 하는데 어때요?
예.
프로기사 하고 싶어요? 아빠 하면?
그, 그런 건 모르겠고, 그 기재가 있으면 시키고, 기재가 없으면 뭐 당연히 안 시키고.
음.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아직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아직 두 살이니까.
그러니까 아직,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궁극적으로 보면은, 어.
<laughs> 예, 예. 한, 한 다섯 살, 아니 일곱 살 정도 되면 딱, 딱 봤을 때, 아, 느낌이 오는 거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느낌이 있어서 그러면 시키, 이제 하고 싶다 그래서 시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예.
그만큼 프로기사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라고 보면 될까요?
어, 그냥 그런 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제가 가르치기도 쉽, 쉽고 재능이 있다면 뭐든, 예, 본인 스스로 그게 이제 뭐든지 하는 게 좋으니까 뭐 제가 가르치고 성적 좋으면 얼마나 제가 행복하겠어요.
음. 아. <laughs> 아빠의 행복을 위해서.
<laughs> 그럴 일은 쉽지 않겠지만. <laughs>
<laughs> 그러면 그 따님도 있잖아요.
예.
따님은 바둑에 별로 관심이 없나요?
아, 먼저 이제 바둑을 배웠죠. 이제 먼저 바둑을 배우다가, 어, 성향은 저랑 비슷한데 바둑에 대한 재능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조금 못 미쳐가지고, 그리고 본인도 이제 공부를 하고 뭐 책을 보거나 약간 다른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아, 그냥 바둑을 시키긴 좀 애매하겠다 이렇게 생각했고, 자연스럽게 바둑을 조금 배우다가, 네, 그냥 이제 공부하고 뭐 일반적인 학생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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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서로가 이제 또 우리 세계대회 우승자시잖아요. 우승 경력이 있으신 분들인데 서로가 서로를 기억하는 그 우승했을 때가 좀 궁금하거든요. 뭐, 네.
서로가 기억하는 거?
응시배 우승했을 때 그 바라봤을 때
음.
네.
그 좀 느낌? 아니면 그때 좀 생생한 기억이 있을까요?
어, 아, 그 철한 형은 할 것 같았어요. 네, 워낙 어렸을 때부터 봤고 너무 잘했고 또 바둑에 대한 그 기재 어렸을 때부터 철한 형 보고 배웠으니까.
아, 네. 음,
네, 한 살 차이인데도 너무 높게 있었어요.
한 살 차이인데도,
네, 반이 다를 정도로.
음, 네.
철한 형이랑 같이 했던 거는 바둑을 둔 적은 없고.
옛날에 기숙사 같이 생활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뭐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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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걸, 볼 걸 못 볼 걸 다
네,
<laughs>
보, 못 본
네.
나와서.
사이라서. 예.
음.
바둑은 못 뒀고 저희가 부루마블을 같이 한 사이입니다.
아, 부루마블을
<laughs>
응시배 누구한테 이겨서 우승했죠?
아, 이창호 구단, 이창호 구단.
몇 대 몇으로 했을까요?
아, 삼 대 일.
어, 다 어려운데?
오, 거기까지 기억하시네.
아이, 다 알지. 아이, 다 알, 아이, 다
어, 지금 쫄리죠, 이제?
<laughs>
알지.
<laughs>
어.
기억 제대로 해.
자, 이천, 그때가 이천팔 년 때고, 자, 그러면 이제 서로 이렇게 기억을 해내셔야 합니다.
잠깐만 검색 좀. 아,
이천십이 년 비씨카드배.
네.
네. 우승.
우승.
누구랑 졌을까요?
아, 누구랑 둔 줄 알죠. 당이페이랑. 그건 알죠.
오, 몇 대 몇?
그게 몇 번, 몇 번기예요, 근데?
잘하셔야 됩니다.
오 번기.
오 번기.
그거 그냥 그거부터 알아야죠. 그거 모르면 이미 모르네.
삼 대 일 아니면 이 대 일. 삼 대 이.
삼 대 이?
응.
찍어, 찍었다.
땡!
이거 찍었어, 지금. 형, 그거
<laughs> 너무 찍었네.
자, 원래 남의 일에 관심이 없어요.
물어봤으면은.
아, 두 판
죄송합니다.
<laughs>
정도는 졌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아, 그렇지.
그게 백홍석 구단이 그때 결승 딱
네.
음,
올라가가지고 정말 강렬한 그 임팩트를 남겼잖아.
어.
당이페이 상대. 또 그 상대 선수와의 심리전 있었잖아.
아, 그렇지.
아, 모르고 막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냥 막 얘기하는 거긴 한데.
<laughs> 그냥 누구나 상상할 수 있는 대답들.
<laughs> 나처럼 정확하게 대답해야죠, 형, 지금.
아니야, 네. 아니야. 그러니까 몇 대 몇은 중요하지 않아. 그 분위기를 알, 아니까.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어.
음.
똑같이 삼 대 일로 네, 우승하셨어요.
네, 삼 대 일로.
네.
아.
별로 그때 보니까 제가 검색해보니까 이천십이 년에 비씨카드배 우승하고 있을 때 최철한 구단 뭐 하고 있었냐면 맥심 커피배 준우승, 이천십이 년에 원익배 우승, 그다음에 올레배 준우승, 보스전 준우승.
<laughs> 네, 뭐 하고 있어? 어. 어우, 하고 있었네. <laughs> 잘하고 있었네, 그때.
너무 바쁜 거야.
아니, 너- 너무 많아.
예.
이게 너무 잘했어요. 맨날 너무
예. 예.
네.
잘해서, 시청자가 너무 잘해서, 뭐, 일일이 그거 뭐 기억 못하지.
음, 그리고 이천팔 년에 응시배 우승했을 때, 어, 백홍석 선수는 기성전 우-, 준우승.
음. 음.
네.
오.
다 준우승밖에 없어 나는.
<laughs>
<laughs> 없어 뭐가. 어.
아이.
누구랑, 누구랑 뒀죠? 기성전 준우승 때?
박영훈, 박영훈, 영훈이 형.
오, 진짜 기억력
예.
아이, 우승은 세계대회 우승 하나만 하면
좋으시다.
<laughs> 그렇지, 그런 거지.
돼. <laughs> 어, 하나만 하면
오케이.
우승해본 자와 안 해본 자의
이제,
아,
차이가 워낙
어,
아, 그렇지, 그렇지,
크니까.
어, 딴 건 준우승이어도 상관없어.
그렇지. 난 해봤으니까.
<laughs>
<laughs>
그리고 서로의 별명도 잘 알고 계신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독사.
별명.
모르는 것 같은데? 자.
돌주먹. 아.
오, 근데 제가 보니까
<laughs> 이것도 몰랐으면 이거.
<laughs>
<laughs> 돌주먹 아니면 뭐 올인보이, 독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어때요? 기풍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좀 잘 어울리는.
네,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옛날, 그 예전에 이제 별명을 지었지만 다 그게 의미가 있고
어,
음.
진짜 색깔이 맞는 것 같아요.
어, 맞아.
지금은 좀 별명을 지어도 좀
그쵸.
어,
애매한 별명이 많은 것 같아요.
애매한 게 많죠.
어, 어. 지금은 다 무슨 무슨 지, 인공지능에 막
아, 인공지능.
그쵸, 그쵸.
껴붙여가지고 그러는데 저희 때는 그래도 하나씩 이제 어, 닉네임 같은 느낌으로.
어. 어, 약간 인간, 인간미가 넘치는 별명 아니었나.
그렇지, 그렇지.
근데 돌주먹하고 올인보이 하면 약간 기풍이 비슷해 보이는 것 같긴 한데 그래요?
네, 네.
최철한보다는 솔직히 올인보이보다는 조금 독사 그게 좀 더 뭔가 와닿는 것 같아요.
독사가 맞는 것 같아요?
바둑 둘 때 뭔가 찬스가 오면 그냥 물고 그냥 죽을 때까지 그냥.
음. 물고 늘어지는 거. 음.
네.
근데 돌주먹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이렇게.
저는 그냥 돌주먹 그 자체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주먹에 그냥 돌이 있다. 그냥 그걸로 끝난 거야.
아, 무식하다는 거죠.
<laughs> 맞으면 가는 거야.
네, 한마디로 무식하다는 겁니다.
네, 신진서도 그냥 두 번 맞잖아.
네. <laughs> 일단 휘두르고 보는 거야.
<laughs> 어, 어, 어,
맞든 안 맞든.
그 이제 좀
신진서도 돌, 돌.
네.
이제 후반, 삼십 대 후반에 접어들었는데 좀 예전에 우승하셨을 때랑은 약간 달라졌잖아요. 좀 승부를 바라보는 느낌이 좀 더 많이 바뀌셨을 것 같은데 어때요?
음. 조금 시기가 다르죠. 백홍석 프로는 이제 해설을 좀 더 했었고, 저는 이제 조금 내려, <laughs> 내, 내려 내놓는 과정을 밟고 있었는데, 사실 그런 과정이 좀 힘들었어요.
네.
백홍석 프로도 마찬가지였을 텐데, 아, 내가 진짜 그 정상권에서 하고 있다가 차츰차츰 내려오는 이제 받아들이는 게 힘들었는데, 아, 이제는 이제 좀 받아들이고,
아. 네.
제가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네, 네.
요즘 원성진 구단이 잘하잖아.
어.
맞아요.
요즘 타이젬 엄청 둡니다. 예, 그리고 승부욕이 제가 아는 최철한 구단은 엄청나거든요.
음. 아.
예, 한번 내려놨다가 다시 또,
이게
원성진 구단을 보고 불태우고 있는.
어, 어, 한번 내려놨다가 다시 또 열심히 하니까 더 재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있고, 뭐 원성진 프로도 너무 잘하죠.
아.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하고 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못 만들기를 하고 있죠.
음.
<laughs> 얼마 전에 이런 얘기 저한테 한 적이 있어요.
<laughs>
네.
예, 자기 지금 못 만들고 있다고. 예, 진짜 몸이 아니고 바둑으로요.
아. 네.
예, 너도 준비해야지.
예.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어때요? 준비하고 계신가요?
예, 저도 솔직히 바둑을,
한 방이 있으시잖아요, 또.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진짜 잘 두거든요.
그러니까, 음.
잘 두는데 해설을 너무 잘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나처럼 몸 만들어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음.
아, 아, 일단 칭찬해서 근데 아, 바둑을 두는 게 진짜 좋아요.
아 진짜 진짜로 진짜 이게 그냥 방송용 멘트 아니고.
저희 오랫동안 바둑했고 솔직히 바둑 두는 게 뭐 해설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고
음, 음.
음, 음.
스릴도 있고 팬들도 더 좋아해 주시고 그러니까 그래서 또 막 하고 싶은 이, 이게 있는데 그래도 지금은 좀 많이 하다 보니까 해설이나 이런 거 많이 하다 보니까 시합을 많이 못 나가게 되더라고요.
네. 음. 네.
아,
음.
나가고 싶거든요. 나가고
그치 나가고
아, 그래요?
싶은데
싶은데 너무
그럼 해설이냐, 바둑 두는 거냐 하면.
이미 그래도 해설 쪽 깊숙하게 좀 발을 많이 들어왔죠.
네. 이쯤에서 빼나요?
해설은 그냥 약간 해설은 이제 가장의 무게인 거죠.
<laughs>
아, 이게, 아니,
가장의 무게.
네네.
그런 거, 그런 것도
가장의 무게. 네.
<laughs> 어,
있는데, 일단은 뭐, 해설도 솔직히 말해서 진짜 재밌어. 왜냐면, 이, 나의 생각을, 이 온, 정말 많은 사람한테 전해주면서, 또 이, 예를
음.
어,
들면 최철한 구단의 생각. 최- 나는 약간 해설할 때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음,
바둑으로 말을 한다, 우리가.
음,
이, 이, 이 말이 설득력이 있어야지 좋은 수고, 어,
음.
어,
그렇게 돼야지 이제 좋은 수지 아니면 이게 좋은 수가 아니다.
음. 네.
이런 것들을 전달을 해줄 수 있는 게 이게 진짜 매력적이긴 해요.
아.
예,
어.
음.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세계대회 하잖아? 진짜 돛던 것만큼 피곤해.